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오일로 코인입니다. 우선 오일로 코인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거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반등이 언제쯤 나와줄 수있는지 문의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좀 답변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우선 오늘 제가 VIP 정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사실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습니다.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고요. 어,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건데 오일러 코인이 현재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20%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외국에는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오일러코인 오늘 보시면 지금 거래대금이 대략 한 9억 정도 나오고 있고 결국에는 4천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자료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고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여러분들 문자로 5일러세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자료 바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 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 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VIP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이전에 받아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소우점 자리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고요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무료 발송해 드리고 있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일러 세 글자 남겨놓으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딱 시간 내셔서 해당 재료 받아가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